에스더 스킬 이거 보고 자신있게 쓰세요. 삼 막 이 관문입니다. 처음은 이백삼십오 줄 패턴 끝날 때가 타이밍인데 바닥에 생긴 다이얼 보고 있다가 사라지면 바로 니나브 일 타 먼저 써줍니다. 바로 이 타 쏘지 않고 기다려줍니다. 보스 체력 이백십오 줄에 요호 phase로 넘어가는데 에스더 일 타를 쓴 시점에서 체력바 보시고 이백십오 줄까지 안 밀려있다면 짤 패턴 하니까 바로 이 타 쓰시면 돼요. 다시 돌아가서 일 타 쓴 시점에 체력 밀려있으면 요호 phase로 넘어가는 모션 나오니까 좀 더 기다려줍니다. 보스가 공중에서 요호 흡수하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내려오고 올라가는 동작 직전에 눌러주시면 확정으로 맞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특히 신경 써서 맞춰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요호 phase 중간에 파도나 이어달리기 패턴 나오면 히든 미스틱 써주시면 됩니다. phase 넘어가는 패턴 제외하면 정산 게이지 묶이는 게 파도 이어달리기 패턴밖에 없으니까 침착하게 대비하세요. 먼저 이어달리기 패턴 히든 타이밍입니다. 열두 시에 모여있다가 보스 내려오고 쓰시면 되는데 빙글빙글 돌면서 완전히 내려왔을 때 침착하게 눌러주시면 돼요. 너무 빨리 쓰시면 안됩니다. 다음은 파도 패턴 히든 타이밍입니다. 이번에는 가운데 있다가 보스 내려오면 바로 쓰셔야 돼요. 여긴 반대로 늦게 쓰시면 안됩니다. 히든 미스틱을 한번 쓰고 나면 다음 파도나 이어달리기 왔을 땐 쓸 수 없기 때문에 딜이 안 돼서 또 나올 상황이라면 웬만하면 이어달리기에 히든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에스더를 히든으로 쓰고 백오 줄까지 밀어서 벨가 phase로 넘어가는 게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이후부턴 게이지를 네 칸까지 모아서 쓰시면 돼요. 그로기가 긴 짤 패턴이나 피자 패턴, 먹히기 패턴 나올 때 니나브 또는 마리우 이 타까지 전부 써주시면 되는데 마리우 범위가 넓은 편이라 맞추기 좀 더 쉽습니다. 사실 히든 미스틱 이후부턴 되는 대로 쓰시고 맞추기만 하면